지금 십자가에 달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우편에 달린 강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좌편에 달린 십자가에 달린 강도입니다. 자, 우편의 강도가 예수님 하나님 나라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고, 우편에 있는 강도가 예수님을 향해서 구원을 요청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드디어 십자가에 이렇게 고난을 당했습니다. 참으로 처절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강도를 구원하고 왼쪽의 강도는 멸망을 당했죠. 우리를 위해서 이사야 오십삼 장에 하나님의 아들이 처절하게 찔리고 상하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저렇게 달렸습니다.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천국까지 가야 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사순절 기간에 십자가를 다시 생각하고 또 내 십자가를 지고 갑시다. 주여.